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사백이십 장입니다. 너 성결키 위해. 찬송가 사백이십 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너 성결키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키 위해 내 머리 숙여 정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벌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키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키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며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우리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드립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신 성경 말씀을 따라 일어나서 우리의 기도를 이어갑니다. 언제나 기뻐하라 하신 말씀이 기억나니 또한 이 하루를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기쁨으로 우리의 발걸음을 옮기며 범사에 감사하라 하셨으니 어떤 일에든지 감사의 이유를 찾아내는 우리 말씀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소원을 풀기 위한 기도가 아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기도가 될 수 있도록 머리 숙이게 하시고, 우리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듯 우리도 서로 섬기며 사랑하고자 하는 주님의 사랑을 담기 위하여 우리의 손과 발을 움직이게 하시며, 오늘 우리가 뜻하지 않은 당황스러운 일을 만나도 우리가 차분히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구할 줄 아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늘 우리를 살펴보고 계시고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힘을 주시고 그 뜻을 이루어 가시는 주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고 아뢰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 따라가는 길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 따라가는 길 끝에는 영광이 있음을 우리가 이 영광을 바라보고 늘 주님 곁에 머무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어느 자리에 있든지 섬기라 하셨으니 섬김의 도를 갖게 하시고, 섬기는 일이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스트레스가 아니라 우리에게는 기쁨의 일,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참 거룩한 일, 감사하고 감격스러운 일이 되도록 우리의 마음을 헤아리며 다듬어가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프고 병든 성도들에게 기회를 주시고 건강하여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파서야 되겠습니까? 다 뜻이 있겠습니다만 주여, 저희들을 헤아려 살피시고 그들을 강건케 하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늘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자녀들, 거룩한 마음을 가지고 공부하고, 나라를 지키는 자녀들 또한 이 나라를 하나님이 눈여겨보시고 이 대한민국이 참 이 온 세계에 무엇으로는 하나도 빠짐없이 모범이 되는 나라가 되도록 주여 거룩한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직장에서 애쓰며 수고하는 자녀들, 하나님 그 수고의 땀, 그 행한 대로 보응을 받는 성실한 마음을 주시고 멀리 해외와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자녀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의 돌보심 가운데 오고 가는 소식이 은혜롭게 하옵소서. 주께서 말씀을 보라 하셨으니 말씀을 봅니다. 성경을 열어 눈으로, 귀로, 마음으로 듣고 그리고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실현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내어 같이 읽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함이요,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함이요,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이십니까? 어, 여러분이 카메라를 줌하지 않으면 안 보일 텐데 저는 오늘은 줌을 하지 않겠습니다. 어떻습니까? 보이십니까? 여러분, 이게 보이시면 여러분은 정말 마음이 깨끗한 사람입니다. <laughs> 자, 사랑, 그것은 크기로 어, 나누는 게 아닙니다. 사랑은 사랑 그 자체로 평가되어지는 것이죠. 사랑 질량 보존의 법칙이라고나 할까요? 우리의 사랑, 작아 보이고 때로는 눈에 보이지 않아도 그 사랑 자체로 엄청난 힘과 능력과 그리고 생명이 있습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마태복음 백십삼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그리고 내일 우리가 이렇게 살펴볼 말씀이 예수님께서 저주를 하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재앙이 있을 것이다. 심판이 있을 것이다. 어, 뭐 비애감을 말씀하시기도 하고 뭐 오호 통제라 이런 느낌도 있다라고는 하는데 오늘 말씀 그대로 그냥 화 있을진저 예수님이 대단히 화가 나셨습니다. 그리고 화가 나신 것을 화로, 저주로 어, 예수님이 그들에게 퍼부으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을 말하는 것이죠. 왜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이 저주를 받게 되는가? 어, 예수님은 일곱 가지를 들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 일곱 가지 뿐이겠습니까? 더 많죠. 추려서 일곱 가지. 그러니까 어, 일주일이 칠 일이지 않습니까? 하루도 빠짐없이 다 이 사람들은 저주받을 짓을 한다고 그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들이 무슨 일을 하길래, 어떤 짓을 하길래 이런 예수님의 참 무서운 말씀을 듣게 되는가? 첫 번째로 어, 그들이 천국문을 닫고 저들도 들어가지 않고 남도 못 들어가게 한다는 겁니다. 아, 이게 진짜 나쁜 거죠. 예전에 제가 어릴 때 어, 이 골목대장 같은 애들이 있습니다. 아주 심사가 비틀어진 어, 이런 아이인데 어, 제가 집으로 가려면 어, 이렇게 골목 하나를 지나야 되는데 그 골목을 딱 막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친구 집도 이 골목을 가야 돼, 지나가야 돼요. 근데 이 친구가 내가 가는 게 싫으니까 지도 안 들어가고 거기 꼭 막고 서 있는 그런 일을 경험합니다. 아, 이런 못된 짓이죠. 어, 지도 가고 나도 가면 되는 것이지. 그죠? 그런데 자기도 못 들어가고 나도 못 들어가게 하고, 내가 못 가면 저 사람이라도 가게 해야 되는 것이고, 또 하다못해 저 사람은 못 가도 나라도 가야지 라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는 사람을 얘기하는 겁니다. 천국문을 닫아버렸다. 천국에 들어갈 수 없게 만들어버렸다는 거죠. 천국엔 아무도 못 간다. 나도 못 가고 너도 못 간다. 이런 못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사회적으로 우리가 사회생활 할 때도 이런 일을 많이 경험합니다. 지도 못하고 남도 못하게 하는 거. 어차피 내가 못 먹을 밥이면 너도 먹지 마라, 이런 거. 여러분, 이런 사람 화 있습니다. 저주받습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내가 승진 못하면 너도 승진 못한다. 내가 은혜 받지 못하면 너도 은혜 받지 못한다. 이따위 짓 우리 말씀동산의 성도들은 하지 않을 것이라 믿습니다. 두 번째는 어, 이들이 교인 하나를 어, 이렇게 전도해서 데리고 오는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 교인 하나 데려오는 게 쉽지 않습니다. 뭐라고 말씀하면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해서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녔다는 거예요. 수고를 많이 했다는 얘기예요. 요즘 전도하기가 힘들죠, 그죠? 정말 어렵사리 전도해서 교인 하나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을 지옥의 자식으로, 정말 너희보다 더 나쁜 사람으로 만들어서 마귀의 자식이 되어버리게 했다고 말씀합니다. 아, 이거 정말 나쁜 사람이죠. 음. 우리가 교회로 인도해서 교회에서 나쁜 짓을 가르치는 그러한 어, 목사 아닌 목사와 교회 아닌 교회들이 있습니다. 교회로 이끌어서 자기들의 정치적 이익이나 또는 재물적 이익에 교인들을 새로운 새신자를 투여해서 장사와 노략질을 하거나 또는 악마화시키는, 어저께 본 말씀이죠. 자기는 안 하고 남 시키는, 그것도 나쁜 짓을. 일전에 음, 법, 법원에서 폭동을 일으킨 무리들이 있습니다. 어, 아무리 어, 문제가 있어도 어, 우리 하나님의 사람은 그러면 안 됩니다. 예수님이 음, 그렇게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그렇게 끌려갈 때 베드로가 칼을 뺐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칼을 다시 넣으라고 하시죠. 그러면서 뭐랍니까? 내가 여기서 폭동을 일으키거나 이것들을 제압하거나 할 힘이 없어서 안 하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폭동도 나쁜 것이지만 이 폭동을 유발시켜 놓고 자기는 안 갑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을 따르는 사람들을 악하게 만들어 놓고 자기는 슬그머니 빠지는, 결국 이 일로 인해서 재판받고 실형을 받은 사람들은 따로 있는 겁니다. 이런 모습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게 단적인 예가 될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건데, 여러분이 새신자들을 그렇게 교회에서 훈련시키고 있는지 살펴봐야 됩니다. 못된 거 가르치고 나쁜 거 가르치고 신앙생활을 잘못 가르쳐서 그로 하여금 하나님을 믿는 것이 믿는 것이 아닌 것이 되게 하는, 여러분 조심해야 합니다. 대충 믿어도 돼. 그렇게 안 해도 돼. 여러분이 교인을 어렵게 전도하고 그를 마귀의 자식으로 만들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우리는 매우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clears throat> 조금 길게 말씀하시는데 어, 비본질적인 것을 가지고 본질로 얘기하는 것에 대한 저주입니다. 오늘 성경에는 금과 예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 너희가 어, 제단에 두고 어, 그렇게 맹세하는 건 문제가 없지만 제단 위에 놓여진 예물에 대해서는 너희가 맹세했다면 그건 반드시 지켜야 된다. 안 그러면 저주받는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가 성전, 하나님의 집으로 맹세하는 건 문제가 없지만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금을 두고 맹세했다면 그건 지켜야 된다. 여러분 우리가 딱 봐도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어, 이거 탐욕스러운 자들 이제 내일 보게 될 텐데 탐욕에서 나오는 겁니다. 예수님이 쏘아붙이죠. 성전이 거룩하냐, 금이 거룩하냐, 제단이 거룩하냐, 제단 위에 있는 예물이 거룩하냐. 따지고 보면 성전이 모든 것을 다 포함하는 것이고 제단이 예물까지 포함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본질은 버리고 비본질을 가지고 장사하는 겁니다. 자, 어, 우리 한국교회에 조금 민감한 거죠. 뭐 조금 자유로운 교단도 있긴 한데 술, 담배 얘기해 봅시다. 여러분, 술, 담배가 천국에 가는데 문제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어, 술은 우리의 사회생활이나 우리의 몸에 있어서 또 우리의 정신에 어떤 해악을 좀 주기도 하기 때문에 문제는 되지만 술을 입에 대는 것만으로도 지옥에 간다는 것은 곤란한 일입니다. 그렇죠? 또 돈 얘기해 봅시다. 십일조나 감사헌금을 드리지 않으면 천국에 갑니까? 못 갑니까? 응? 새벽 기도를 나오면 천국에 가고 새벽 기도 안 나오면 지옥에 갑니까?
그런 거 아니지 않습니까? 주일 예배에 빠지면 지옥 가고 주일 예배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드리면 천국에 갑니까? 그런 거 아니지 않습니까? 비본질적인 것을 가지고 본질적인 것으로 이야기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나라를 두고 세상의 나라에 그렇게 빗대어서 세상 나라에 대한 것이 하나님 나라인 것처럼 말하는 작자들, 화 있을진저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비본질적인 것 갖고 너무 그렇게 혈안되지 맙시다. 교회에서 보면 그런 거 많습니다. 목사님의 설교가 뭐 재미있니 재미없니 하는 그런 것들로 말이죠. 예수, 어, 목사님이 뭐 입은 옷이 마음에 드네 안 드네 뭐 이런 거. 뭐 이건 조금 그렇게는 하지 않겠지만 한번 물어봅시다. 목사님이 주일날 반바지 입고 설교했다. 여러분, 이거 본질입니까? 비본질입니까? 그래도 그렇지라고 말하고 싶고 그것을 본질에 끼워놓고 싶지만 그건 비본질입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 때문에 혹시라도 마음이 상할까 싶어서 그렇게 예복을 갖춰 입고 나오는 것이지 옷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깊어야 됩니다. 생각하는 것도 깊고 넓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런 건 하나도 없고 그저 그냥 비본질에 매여서 옴짝달싹 못하게 하는, 우리는 신앙생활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하신 이 저주가 오늘 우리에게 하실 수도 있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이들의 호칭 속에 우리의 이름도 혹 들어가 있지는 않은지, 내가 못하면 너도 못한다 라는 그러한 못된 마음, 참 어렵사리 교인 하나를 얻었는데 그로 하여금 더 나쁘게 만들어 버리는, 전혀 말씀도 아니고 본질도 아닌 것을 두고 그것을 통해서 구원을 얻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하는 우리들의 잘못된 모습을 살펴보고, 우리는 화 있을진저보다는 복 있을진저라는 말을 들을 수 있는 우리 말씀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